전략과 전술 무엇이 어떻게 다른가요? 오늘 이 부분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저는 드러커맨의 경영TV 운영자 이동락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생활 중에 전략과 전술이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사업전략, 경영전략, 또 마케팅 전략도 있고 브랜드 전략이라는 용어도 쓰고 있죠. 이 전략적 접근이랄까 이런 용어도 쓰고 있고요. 전술의 용어도 많이 씁니다. 우리 요즘 이제 시대 상황 때문에 그런지 전술핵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죠. 또 축구에 4-4-2전술, 또 4-3-3전술, 포병 전술, 방어 전술, 이런 얘기를 쓰기도 합니다. 근데 헷갈리는 것은 판매의 경우 판매 전략이라는 용어도 쓰고 판매 전술이라는 용어도 씁니다. 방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방어 전술, 방어 전략, 이 두 개 다 쓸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어떤 경우에 그런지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요. 이 부분도 아무래도 파워포인트로 이렇게 꼼꼼히 짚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파워포인트로 다시 동영상을 찍어서 여러분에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략과 전술은 무엇이 어떻게 다른가? 자, 지금부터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략과 전술의 사전적 의미는 이렇습니다. 전략은 군사적 용어로서 전쟁을 전반적으로 이끌어가는 방법이나 책략, 전술보다 상위 개념이다. 정치, 경제 따위의 사회적 활동을 하는데 필요한 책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술은 전쟁 또는 전쟁 상황에 대처하기 위한 기술과 방법, 전략보다 하위 개념이다. 일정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이나 방법, 둘 다 방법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헷갈리죠. 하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전략은 상위 개념이고 전술은 하위 개념이다 하는 정도죠. 자, 요걸 가지고 좀 세부적으로 살펴보게 되면은 전략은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가, 어디로 가야 하는가의 큰 방향성을 수립하는 활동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전략은 전술에 비해 상위 개념으로서 보다 장기적인 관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술에 비해 쉽게 변하지 않는 특징이 있죠. 이 특징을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만일 전략을 수시로 바꾼다면 그 종말은 결국 실패로 끝나게 되겠죠. 전략은 장기적이고 큰 방향성이고 쉽게 변해서는 안 되는데 막 바꾸면 안 되겠죠. 당연할 것입니다. 자, 그에 비해서 전술은 전략을 달성하기 위해 행해야 하는 구체적 수단이나 방법을 할 수 있다. 전술은 그래서 전략에 비해 하위 개념이고 단기적인 관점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전술은 전략에서 결정된 그 무엇에 대해서 가야 할 어떤 방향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가의 세부적인 행동계획, 액션 플랜을 수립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전략과 전술 구분이 되죠. 전략은 큰 방향성, 큰 그 무엇, 전술은 그것을 행하는 구체적인 액션 플랜. 전략은 장기적이고 전술은 단기적이고 이렇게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좀 이제 하나하나 이제 세부 내용으로 비교를 해보면 전략은 싸울 전자에 간추릴 약, 다스릴 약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사전적 말을 풀게 되면 이런 뜻이겠죠. 싸움을 다스릴 수 있는 책략, 혹은 싸움을 간추를 한눈에 박을 수 있는 책략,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영어 strategy는 불확실한 상황 아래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높은 수준의 계획, 계획은 계획인데 높은 수준의 계획이다. 자, 전술은 싸울 전자의 재주술입니다. 그래서 이걸 싸움의 재주, 싸움의 기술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다시 말해서 전술은 전략을 수행하기 위한 구체적인 실행수단이나 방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된 행동이나 수단입니다. 요거는 좀 작은 거, 이거는 전략은 높은 수준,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걸 보게 되면은 전략은 장기적이고 근본적인 계획, 미래를 향한 더 큰 그림, 현재 상황보다 더 나은 미래로 이끌어가는 방향, 이 무엇인지를 제시한 일련의 큰 계획이라 할 수 있고, 전술은 일상적이고 구체적인 활동을 의미한다. 따라서 전술은 다음과 같은 구체적인 요소들이 있어야 한다. 예를 들어서 달성해야 될 목표와 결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해야 하는가의 행위, 또 구체적으로 언제 해야 하는가의 일정 스케줄 등이 있어야 한다. 뭐 이렇게 비교하는 건 사실 전략도 이런 것도 필요하죠. 하지만 전술은 현재 대비하다 보니까 전술이 세부적 구체적인 하다 보니까 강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결론 지면 한마디로 전략은 무엇을 할 것인가 혹은 어디로 갈 것인가의 방향성의 영역이라고 한다면, 전술은 한마디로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액션 플랜, 행동 계획의 영역이다. 전략의 키워드는 전쟁, 장기적 관점, 목적 중시, 방향성, 효과 중시. 이렇다면 전술의 키워드는 전투, 단기적 관점, 목표 중시, 행동과 수단, 효율 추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 시간이 요번 시간 여기까지 하자고요. 예, 두 번째 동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동영상 따로 할 텐데 여기에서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 전략과 전술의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현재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하는 전략과 전술을 섞어서 쓰는 그 용어를 사례를 좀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 실제적으로 어떤 상황에서 이것은 전략이고 이것은 전술을 이렇게 구분할 필요가 있겠죠. 그거는 따로 좀 영상을 두 번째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또 즉시 받아볼 수 있도록 알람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드러커맨의 경영TV의 이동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